자, 부부 부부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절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예수님의 로마서 14장 9절.
주인 되심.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아, 김성호 뭐하니? 부부 부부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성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 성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 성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 너네 다 졸려고 이상한 소리 한다. 증거가 뭐예요?
부활.
부부 부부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아, 성훈아 예쁘게 좀 앉아봐. 그게 뭐니? 부부 부부 한이도 더 예쁘게 앉아. 예인처럼 앉아. 아, 그 퍼져 있으니까 좀 이상하게 찍히잖아 사진에. 부부 부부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고개 좀 들고. 부부 부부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부 부부 부활 나는 사명자. 하나님 성은이는 사명자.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누가 1등 할래요? 오늘은 치열하네. 누가 2등 할래요? 누가 3등 할래요? 그래, 애인이 1등.
아예.
자, 애인이가 제일 졸리다고 했으니까 애인이 오늘 뭐가 감사했어요?
저는요, 아빠를
어, 아빠가 뭐? 좀 조용해. 조용.
아까 아빠가 감사했어요.
아빠가 재밌게 해줬어요?
네.
어.
아빠가 재밌게 해줘서 너무 웃겼어요.
어, 아빠 감사해요. 또.
어.
또.
그리고 농구도 좋아하고요. 우리가 시마모를 따라 그리기 좋아하고요.
농구 좋아해.
그리고 민비야 형이 좋아한 건데 바람이
어? 잘 못 알아들었어. 뭐라 그랬어?
아니, 민비야 예쁘다.
님피야?
네,
아, 그래. 자, 그 다음 누구니? 빨리 와.
하은이, 아, 빨리 가.
3, 3, 2, 2, 1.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하은이 오늘 뭐가 감사했어요?
아주 전혀. 3, 4, 5.
한 가지만 얘기해봐, 한 가지만. 한 가지.
말할 게 없어.
어?
말할 게 없어.
예수님 사랑해요. 그럼 해봐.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 성훈이 빨리 와.
이 차례다, 성훈이 빨리 간다. 빨리 가.
3, 2. 자, 성훈이 오늘 뭐가 감사했어요? 감사.
민피야.
님피야 감사해요. 또.
민피야.
또.
예수님 민피야.
또.
민피야.
끝이야, 그게?
민피야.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100개 넘게 사랑해요.
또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천재 예수님. 아무도
야.
아무도 모르는 예수님은 모르는 걸 하나도 안 됩니다.
훔치냐?
그래요, 맞아. 예수님은 전지 모든 것을 아시고 전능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었다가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I love you.
예수님 감사해요. 네, 끝.